낙원동 주선생이라고 불리던 인물이 있어요. 영어를 잘 가르친다고 소문이 나서 고관 대작 자녀들의 과외를 도맡아 하다가 20대에 강남에 학원을 차리고 소위 일타 강사로 승승장구하거든요. 그런데 돌연 정치권에 발을 담궜다가 잘나가던 학원 사업을 통으로 말아먹고 지옥으로 자유낙하하면서 세상에서 사라진 줄 알았는데 얼마 뒤 나타난 주선생은 주회장으로 변신해 있었어요. 자신이 개발한 소비생활 공유 마케팅이란 기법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더니 다국적 기업 암웨이까지 제치면서 업계 1위에 등극하고 계열사를 20개 가까이 자랑하기도 했죠. 연예인, 국회의원, 경찰서장, 도지사, 아나운서 등 우리나라 지도층들과 연을 맺고 이들을 전면에 내세워 기업을 홍보하는가 하면 구속 중에도 검찰총장까지 변호사로 영입하는 미친 듯한 돈빨과 인맥을 자랑했죠. 4년마다 한 번씩 구속된다고 해서 월드컵 전과자라고 불리기도 했고 깜빵에 가 있는 동안에도 사기를 치는 비대면 사기 수법을 보여주기도 한, 오늘은 대한민국이 낳은 괴물 주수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대한민국이 낳아 길렀고 중국에서 죽었다고 알려진 사기꾼 조희팔. 이 양반이 우리나라 역대 사기액 1위를 찍은 사람인데 자그마치 4조를 빨아먹었어요. 4조라는 돈이 얼마나 되나 궁금해서 네이버에 쳐봤더니 역대급을 찍었다는 카카오 작년 매출이 4조더라고요. 무려 15년 전에 이미 카카오를 운영하셨던 분이 조희팔이라는 분이신데, 조희팔이 4조를 빨기 불과 1년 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모든 사기 기록은 주수도가 갖고 있었거든요. 공식 집계단 피해액만 2조. 2조도 잘 감이 안 와서 검색 좀 해봤더니 넷마블이 작년에 번 돈이 2조더라고요. 하늘은 왜 주수도를 낳고 조희팔까지 같이 낳았는지. 조희팔이 워낙에 대단한 쌍놈이라 2조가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기는 한데 사회에 끼친 영향력으로만 보면 주수도가 조희팔보다는 한 끗발 위의 사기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 주수도라는 인물 자체가 좀 재밌습니다. 깜빵에 들어갈 때도 지지자들이 몰려들어서 응원을 한다거나 이름만 대면 알만한 연예인들은 물론이고 사회 전 계층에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던 게 주수도였거든요. 어찌 보면 회장이 아니라 약간 교주삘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한데, 측근들 말을 들어보면 주수도가 왁구도 준수하고 언변도 좋아서 한 번만 대화를 해보면 열성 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주수도가 아니라 주예수였다.
이왕이면 정성처럼 벌어서 정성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일들이 많습니다.
주수도가 혼이 담긴 구라를 칠 수 있었던 건 학원 선생을 했던 이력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신의 말로는 울산의 조개섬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아빠는 어릴 때 집 나가고 엄마는 돌아가시고 찢어지게 가난한 와중에 검정고시 패스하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컬럼비아 퍼시픽 대학교 영문과를 졸업했다고 하는데, 근데 어떤 이야기에서는 엄마가 부활해서 살아있고 어떤 이야기에서는 서울대를 나왔다고 하는 걸 보면 주수도라는 이름 석자 외에는 믿을 만한 정보가 하나도 없다라는 게 신뢰도 높기로 유명한 TissueBox 팩트체크팀의 결론이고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다만 확인된 팩트는 사람 가르치는 능력은 있어서 낙원동 주선생이라고 불리면서 영어 1타 강사로 명성이 자자했고 20대에 벌써 강남에 학원을 차려서 사교육계를 주름잡고 있었다는 것쯤 되겠네요. 주수도가 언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건 1987년부터예요. 당시 김종필이 신민주공화당을 창당하게 되는데 여기에 무려 부위원장으로 이름을 올리거든요. 총재가 김종필이고 그 밑으로 5명의 부위원장이 있었는데 이 중 3명은 전직 국회의원이었고 1명은 설민석의 아빠 설소룽, 그리고 나머지 1명이 주수도였어요. 이때 이 양반 나이가 만으로 31, 31. 보통 이룰 거 다 이루고 마지막으로 도전하는 게 정치인 걸 감안해 봤을 때 벌써 이 나이에 부와 명예 뭐 이런 건 다 갖고 있었고 자신의 인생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을 정치에서 찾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자기 말로는 강남에 출마했다가 선거 비용으로 학원까지 담보 잡히고 전 재산을 말아먹었다고 하는데 당시 13대 국회의원 후보 중에 주수도의 이름이 보이지 않는 걸 보면 이건 역시 구라일 가능성이 농후하고 김종필의 홍보 비용을 대주는 조건으로 입당했다는 기사가 있는데 이게 훨씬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전 재산 날려먹고 한강 수원 체크하던 주수도에게 한 줄기 동아줄이 내려오거든요. 그게 바로 피라미드였어요. 흔히들 피라미드 하면 옥장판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애석하게도 원조가 우리가 아니라 일본이거든요. 재팬라이프라고 해서 아줌마랑 대학생들 모아다가 이불에 자석 박아서 건강침구라고 팔던 애들인데 얘네들이 한국에 진출해서 JLK, 즉 재팬라이프 코리아를 만든단 말이죠. 수입 원가 32만원짜리 자석 이불 하나를 260만원에 나도 사고 친구에게도 팔아먹으면 정회원이 되는데 등급에 따라 뽀찌가 달라지는 전형적인 피라미드를 우리나라에 정착시킨 피라미드계의 대표주자 기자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재팬라이프였단 말이죠. 그런데 90년대 초 재팬라이프가 숭민그룹으로 닉세탁을 하고 주수도는 이 숭민그룹에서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피라미드의 생리에 대해서 배우게 돼요. 주수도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96년에 컴퓨터 다단계 업체인 일영 인터내셔널을 세우는데요. 1년 반 만에 쫄딱 망하고 구속, 집행유예 5년을 받고 겨우 풀려나긴 했는데 절치부심 와신상담, 그동안의 실패를 거울삼아 지뷰 중에 또다시 피라미드를 세우거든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제이유그룹의 전신인 주코였어요. 다단계 하면 빠질 수 없는 기팬티, 기양말부터 시작해서 건강식품 2천만원짜리 밍크코트까지 뭐 돈 되는 거라면 뭐든지 팔았거든요. 본사 사무실에는 신용카드 대리점을 차려놓고 회원들에게 무차별적으로 카드를 발급해주면서 한도를 풀로 땡겨버리는 수법도 마다하지 않았고, 한국통신, 즉 지금의 KT한테 무궁화 위성을 빌려서 아침마다 전국의 지점에 화상회의를 송출했는데 비대면 가스라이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전직 간부의 말에 따르자면 화상회의는 주수도 자신과 회사에게 불리한 소문을 반박하고 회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매우 중요한 리스크 관리 장치였다고 해요. 주수도는 영업 분야에서도 천재지만 미디어를 활용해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분야에서도 천재다. 디지털과 샤머니즘의 만남이야말로 주수도 신화의 총체다 라고 평가하기도 했어요. 주수도의 디지털 샤머니즘은 단 3년 만에 회원수 5만 명, 매출액 4,500억이라는 대단한 규모의 피라미드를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소비생활 공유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전면에 내세우는데요. 소비가 즉 판매다. 네가 물건을 사서 소비만 해도 너에게 최대 250%의 보추를 주겠다는 애덤 스미스 싸다구를 그냥 갈겨버리는 경제 원리를 개발했다는 게 주수도의 주장이었는데, 결국 아랫돌 빼서 윗돌 개는 피라미드 판매와 유전적 차이점이 재료에 수렴하는 게 바로 소비생활 공유 마케팅이었다. 그런데 정부 당국의 레이더에 걸려 수사망이 좁혀오자 회사를 폐업, 사명을 제이유 네트워크로 바꿔달고는 상공부 차관을 지냈던 홍모 씨를 바지 사장으로 앉히는가 하면 공무원과 경찰들에게 전방위적으로 뇌물을 살포한 혐의로 2002년에 또다시 구속 기소되거든요. 아직 집행유예 중이라 당연히 가중처벌이 예상됐지만 구속 4개월 만에 1심 무죄를 선고받고 당당히 걸어나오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재판은 2005년 대법에서 최종 무죄까지 선고받으면서 주수도에게 중요 무형문화재 피라미드 기능 보유자 타이틀을 달아준 꼴이 됐어요. 불과 1년 뒤에 다시 기소돼서 2조 원의 피해액을 남기고 12년형의 징역형을 선고받은 걸 감안해 봤을 때 사법부, 아무튼 주수도의 피라미드는 국가가 인정해준 문화재다라고 소문이 나자 제이유 그룹의 사세가 비약적으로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백화점과 마트 같은 오프라인 유통업은 물론이고 계열사만 20여 개. 특히 제이유 프로덕션은 정웅인, 강수연 주연의 서클, 오지명, 노주현, 최불암 주연의 까불지마와 같은 영화를 제작하면서 엔터 사업에도 진출했는데요. 대종상을 후원하면서 주수도 본인이 집행위원장을 맡았는가 하면 미스코리아 제이유 네트워크라는 별도의 상까지 만드는 등 언론에 대대적으로 노출되면서 제이유가 합법적 사업체라는 인식을 강하게 심어줬단 말이죠. 이 기세를 보라 2004년에는 이 바닥의 라스트 보스, 고인물을 넘어 썩은 물, 암웨이까지 잡으면서 업계 1위에 등극하는 기염을 토합니다. 주수도는 자문위원단도 발족시킵니다. 전직 판사, 군 장성, 국정원 간부, 경찰 간부, 언론사 간부, 연예인, 교육인 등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사회 저명인사로 구성된 자문위원단들은 사내방송과 사부에 출연하거나 주수도를 따라다니면서 강의를 하는 등 자신의 신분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주수도를 빨아주는 역할을 했어요. 현직 언론인도 다수 연루되어 있었던 덕분에 토종 네트워크 마케팅의 기적이니 혁명이니 하면서 낯뜨거운 기사를 쏟아냈고, 이들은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주수도가 사기꾼인지 몰랐다, 나도 피해자다, 단지 갑을관계였다라고 주장했지만 정치적 영향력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남의 피 빨면서 불법에 귀 막고 눈 감은 새끼들이 과연 단 한 놈도 없었을까? 이렇게 잘 나가던 제이유에게도 결국 다른 피라미드 업체와 마찬가지로 끝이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업체들은 물품 대금을 못 받고 회원들은 수당을 못 받는 일이 속출하면서 탈퇴 러쉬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겨우 숨만 붙어있던 제이유 그룹의 산소호흡기를 뗀 건 국정원 보고서였어요. 주수도가 2천억대의 비자금을 조성해서 검찰, 경찰, 공정위 공무원, 정치권 등 전방위로 100억을 살포했다는 이 보고서가 공개되자 검찰의 수사가 시작됐고 주수도는 잠적 한 달 만에 검거돼서 포승줄에 묶인 신세가 됐어요. 하지만 주수도를 변호하기 위해서 전 검찰총장, 대검 형사부장, 대구지검장, 동부지검 차장 등 30명의 전관들이 모였거든요. 그 덕분에 2조 원짜리 사기를 친 주수도에게 내려진 형량은 고작 12년. 전셋돈 빼서 인생을 올인한 사람들의 피눈물이 고작 이걸로 닦아질 리 만무했지만 어떻게 하겠냐고요. 대한민국이 원래 이런 나라인데. 그런데 제이유그룹이 진짜 영원한 레전설로 남게 된 데에는 다른 사건이 하나 더 있어요. 2006년 파주에 위치한 허름한 베어링 공장의 주가가 치솟기 시작하더니 시가총액 5,200억, 코스닥 시총 19위에 오르게 됐는데 이게 바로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주가 조작이라고 일컬어지는 루보 사태거든요. 이 루보 사태를 일으킨 장본인이 바로 제이유그룹의 부회장 김영모였어요. 당시 김영모는 제이유 회원들을 주가 조작에 이용하기도 했는데 루보 이야기는 댓글에서 원하는 분들이 많으면 따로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 부회장에게 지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회장님 역시도 감옥에서 레전드의 피를 많이 만들어내세요. 대기업 총수들만 하는 건 줄 알았던 옥중 경영을 통해서 휴먼 리빙이라는 다단계 업체를 또 만드는데요. 깜빵에서 비대면으로 사기친 금액만 1,100억. 게다가 재판이 끝나 기결수가 되면 지방의 교도소에 수감되고 면회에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측근을 시켜서 자신을 셀프 고소하게 만들고 미결수 신분으로 서울구치소에 남아서 6개월 동안 1,500회 무제한으로 변호인 접견을 즐겨버리거든요. 결국 또다시 기소돼서 10년형이 추가로 확정됐어요. 조두순이 출소할 때 대한민국이 한번 들썩였던 걸 보면 주수도가 만기 출소했다면 칼부림 정도는 나지 않았을까? 자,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